우리 시에는 부모와 아이, 이웃 가족과 함께 학습하는 가족 동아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광주시는 가족 단위 평생학습 문화 조성을 위해 가족학습 동아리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취미 활동이나 언어학습 등을 통해 부모와 자녀 간의 유대 관계를 돈독히 하고 있는 가족들을 정현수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가족과 이웃이 함께 특별한 만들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족 동아리 토깽이 지금 만나러 가볼까요? 가족학습 동아리 토깽이 회원들 옹기종기 모여서 재료 준비에 한창인데요. 뭘 만드는 걸까요?
오늘 녀석 방향제요. 방향제요.
석고 방향제 만들러 왔어요.
가족학습 동아리 토깽이 회원들이 카페에 모여 석고방향제에 대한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귀가 쫑긋, 눈은 반짝, 아주 집중한 모습입니다.
는 천연 모기 기피 효과가 있고 날파리 같은 거, 진드기 같은 거 퇴치하는 효과가 있어요.
강사님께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주고 있네요. 각자 좋아하는 향을 고르는 아이들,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해 보이는데요. 친구는 어떤 향 골랐어요?
레몬이요. 자몽이랑 레몬. 블랙체리요. 향기가 좋아가지고요.
향과 색을 골랐으면 석고가루에 물을 넣어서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이제 틀에 붓고 석고가 굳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이거는 꽃이고,
요건.
이거는 나무인데 뭔지 까먹었다. 이거는.
리아야, 그 나무는 시나몬이란다. 너 참 예쁘게 만들었구나. 토깽이처럼 가족과 친구, 그리고 이웃이 함께하는 가족학습 동아리는 이번에 광주시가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돼 시작된 사업인데요. 올해는 동아리 16팀이 모두 마감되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간에 제애를 받지 않아요. 엄마들이랑 아이들이랑 천천히 하고 싶은 만큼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동아리 활동을 하는 엄마와 아이 모두 만족도가 높은데요. 이 프로그램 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다른 동네에 사는 엄마들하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거든요. 우연한 이런 기회에 친해질 수 있게 되는 좋은 그런 만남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학습 동아리는 오늘 만나본 동아리 토깽이뿐 아니라 아빠와 함께하는 베이킹, 손뜨개, 해금 연주 등 16개의 동아리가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가족과 이웃이 더욱 끈끈해지고 소통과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광주 시민들이 이런 혜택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네요. 아이와 부모님 그리고 이웃과 친구들이 함께해서 더욱더 화기애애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가족 동아리 토깽이 화이팅!